이승욱 선수가 다시 준비합니다. 이제 이승욱 선수는 celebration 뭘지 그게 이제 궁금해졌습니다.
<laughs> 자, 과연 이번에도 보여줄 스트라이크!
예. 이승욱 10번이 넘어갑니다.
아, 넘어가나요? 메시지 넘어갔습니다. <laughs>
이승욱! 와.
아, 좋아요. 저렇게 7번, 10번 스플릿으로 남을 수 있는 핀들이 저렇게 메시지 핀들로 인해서 스트라이크까지 연결이 됐네요.
네.
정말 끝까지 지켜봐야 되는 게 볼링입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자, 본인은 일단 잘 쳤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아, 예.
네, 7번 핀이 좀 늦게 떨어져서 스플릿은 만회를 했지만 자, 핀을 끝까지 쳐다봐서 네, 메시지 핀까지 스트라이크 연결됐네요.
<laughs> 깜짝 놀라는 표정.
<laughs>
춤까지 춰가면서 기쁨을 표현해봤습니다.
네.
이준범.
자, 점수를 한번 확인을 했어요.
네.
자, 그렇다면 자, 던졌고요.
힘차게 던져준 202 스플릿.
아, 과연 요번에 메이드 할지 한번 지켜보죠.
2번과 10번, 2번을 향해 던져줬고, 와, 이번에 왼쪽을 공략 메이드 시킵니다.
와, 나이스. 좋습니다. 본인의 의도대로 정확하게 쳤고 자, 스페어로 완성을 했습니다.
네.
그렇죠. 이렇게 중요한 때에는 굉장히 저런 게 도움이 돼요.
아야. 또 2번 핀이 끝에 꽂혀있는 모습까지 강하게 예, 만들어줬습니다.
아, 좋습니다.